좋아. <laughs> 아,
เขาอยากจะทิปคน
밥 먹으러 갔다. 가자. 다신 보지 말자, 파나. <laughs> 좋은 경험이었다. <laughs> 또 왔다.
맛있겠다.
어, 지은이 밥. 지은이 기다려. <laughs> 기다려.
기다려야 해.
Thank you.
맛있겠다.
어, 그때랑 색깔 좀 다르지 않아?
그때가 더 매운가 봐.
그때가 더 까맸던 것 같아.
맞아. 아, 맛있겠다.
맛있어, 지은아?
응, 맛있어.
근데 내 밥은 그때가 더 맛있어.
그래? 아쉽, 아니, 색깔이 달라.
뭔가 두부 냄새 나.
주방장이 다른가? 호신 했으니까 칩을 가져가요.
<laughs> 미안합니다.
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여기잖아. 또 왔어. 쟤네 또 매일 온다 할 거 아니야? <laughs>
오케이.
No, it's okay. Not one thousand one hundred?
Please.
one thousand one hundred fifty?
Cannot.
<laughs> 친구야, 어서 화장실 가려.
비주얼 내 똥, 똥 얘기밖에 안 나네.
맞아, 우리 똥 얘기. 마지막 똥 얘기. 서로의 안부를 챙겨주.
맨날 똥 얘기.
Yep, eight to eight.
이거 해야지, 민주야.
Full Sala for lunch and dinner from eleven thirty until eight o'clock.
아.
Yeah. And on the way back, meeting point in front of McDonald's nearby Starbucks.
어, 어,
Yep.
갑니다. 반사이나이. 어, one four zero five? 좋은데?
오, 여기도 있어.
어, 진짜? 뭐라? 어, come again? Sorry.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나도 찍어야지.
커피콩.
콩 어딨어?
콩 여기 있잖아.
안에 있어. 어머, 어머.
어, 대박이야.
야, 여기 세련됐다.
야.
아침에 여기서 딱 해가지고 커피 내려 먹으면 맛있겠다.
오. 좋아. 가자. 수영장.
모자가 안 갖고 왔어?
커피까지. 어?
아, 여기 있지, 모자.
어, 거기 안에 있어.
이것도 있어.
좋다.
타지 말라고.
오, 야, 좋다.
응.
혼자 좋은 거 다 있네.
응. 장비빨이야, 한국인은.
아, 맞지.
어, 고양이. 수영장 소리가 들려. 굳이 버기 안 불러도 되겠는데?
응. 걸어 다니자.
사람이 별로 없었으면 좋겠어. 아, 예쁘다.
근데 되게 작다. 아니, 이렇게 작아.
그러니까.
어머머머.
너무 작은데?
야, 이거 발 하지 마. 아니, 이거 발 다치?
예쁘다. 뭐야?
수영장에서 우리가 꽤 많네?
좀 무섭네. 좋은 차가 왔네. 좋은 차야. Hi.
어.
예쁘네. 지은아 진짜 예쁘다. 아, 대박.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 예쁘다.
오늘이 진짜 날이네.
왜 그때는 여길 몰랐지?
근데 그게 더 크대. 여기, 여기가 더 작고 거기가 더 크대.
아, 그래. 배고파 뭐 먹을까? 그래. 아.
해주셔, 바로.
지은아, 너 키 오늘 왜 이렇게 커 보여?
멋있어. 오. 어, 맛있겠다.
Thank you.
어? <laughs> 아, 맛있겠다. 어떡해? 바람이야.
아, 먹는다?
응, 먹어. 음. 맛있어. 잘 먹을래? 안 먹다 퍼플래요.
아, 맥주 안 먹으면 좋, 좋네.
아, 진짜? 지은아, 맥주 먹어줘서 고마워.
어, 받기도 좋잖아. 어, 왜 안 줘? 어, 깜짝이야.
어, 나왔다. 안 나오는 줄 알았어.
어, 오, 나오.
아, 잔돈 안 줘?
오 같은데 십 줬는데? 이 사기꾼들.
어, 맥주 사서 들어갈 거야?
아니, 이제 맥주 그만 먹을래.
맥주 세 잔 마셨으니까.
너 뭐 안 먹을 거잖아.
나 맥주?
어. 한 먹을래?
음.
언니 거 빌렸어. 언니랑 언니 뭐 한 명 껴갖고.
아, 언니 거? 아, 진짜?
잘 안 본 생각도 한 거.
맞.
뭐야?
아니, 안 보여. Good morning. 지은아 혼자 뭐 먹어? <laughs>
유산균.
커피 맛집이 따로 없네, 여기가.
맛없어 그런 건데. <laughs> 어, 어, 내일 먹는 거 아니야?
빨리 앉아줘.
응. 좀 걸려.
진짜 조금씩 나온다.
응, 완전 조금이야.
언제 열어볼까? 티끌 모아 태산이다, 진짜.
응,
다 어때? 더 갈아야 돼?
응.
오늘도 부지런한 하루.
많이 갔다고?
응.
어디를?
저기로 가던.
근데 오래 안 논다, 다.
체력이 우리보다 없나 봐.
더 안 돼.
<laughs> 너무 좋아. <laughs> 띠나. <laughs> 아, 꽃게, 꽃게. <laughs> 안녕, 나는 꽃게라고 해.
나.
뜨거. 나 물안경도 안 쓰고 들어갔어.
어떻게 돼?
<laughs>
안 딴 거 뭐 있나 봐봐.
감자 맛있어. 응. 먹고 힘을 내보자.
안 먹어서 힘이 없을 수도 있어.
맞아. 그럴 수도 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채소가 많아서 괜찮아.
신중.
모양을 내야 되니까.
음.
볶음깡, 볶음깡. 음, 인정일까? 음, 예쁘다. 아, 뜨거워.
햇빛 오죠. 지금 몇 시, 네 시인데?
진짜 더워. 그니까. 에이, 밥 먹으러 가자. 가보자고.
그러네. 맨날 이쪽으로 안 와가지고 아니면 밤에 오고.
이쁘네, 이쪽에서 봐도. 음. 가게 이름이 뭐야? 고댕국수?
응.
이따가 편의점에서 라면 하나 사야겠다.
마냥?
라면.
아, 라면?
응, 응.
스파게티.
이잖아.
어, 자꾸 한국인 같은데?
다 한국인 같아? 그러네. 다 네이버 보고 샀나봐.
왜 갑자기 이렇게 많아? 지금 뭔 말이야? 왜 달라?
라지, 스몰 뭐 이런 거 아닐까?
우와.
아, 맛있겠다.
안 먹고 싶은 거. 김치에 먹어도 맛있겠다.
약간 그 불고기 국물 많은 불고기 소스 같다.
맞아. 불고기 그거. 소불고기 그거랑. 하나 더 먹어. 대야채 먹는 거. 아니야. 나가서 뭐 더 먹어. 어, 너무 안 오거든.
어, 연락해, 알겠지?
안녕.
안녕. 나도 도착하면 연락할게. 안녕.
알았어.
<laughs> 조심해. <laughs> 오토바이 오면 안 됨.
좋다. 지은이가 사다 준 망고스틴.
나한테 길을 물어보다니. 네?
불타는 고구마가 되어버렸어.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거 봐봐. 뒤에도 빨갛지, 여기도.
진짜 빨개. 와우.
체력이 우리보다 없나 봐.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신나. <laughs> 네.
맨날 쓰는 거 봐.